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KD캠 VI 걸렸습니다. 자, 우리 타점 여기서 잡고 2차 포인트 잡고 평단가 파동 나올 거예요 했는데 파동 나옵니다. KD캠 VI 이런 것이 주세연TV죠. 기다려서 수익을 반드시 내주는 세력주를 매매를 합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께 똑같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이해 수준이 달라요. 이해 수준. 노력하는 분이 있고 반대로 그냥 종목만 받아서 매매하려는 분이 있습니다. 노력하는 분과 종목만 받아서 수익을 내려는 목적을 가진 분, 공부는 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종목 타점만 받으려는 분, 그런 거의 차이예요. 제가 책이 나오더라도 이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서 주세연TV 유튜브를 찾아가지고 더 심도 깊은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분이 있을 거고, 그냥 책을 읽고 아 이런 기법이 있구나, 나도 한번 해봐야지, 공부하지도 않고 그냥 책에 있는 내용 가지고만 매매를 바로 실천을 하려는 분이 있을 거고, 일단 공부를 하고 나서 차근차근 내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기초부터 그런 과정들을 이제 이어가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그냥 그런 것만 가지고 이런 이제 매집박스권 매매 분석법, YDG 파동 이론만 가지고 내 스스로 그냥 바로 실전 투자하시는 분들, 이런 분이 있죠. 이런 이제 후자 같은 경우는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연습 매매해라, 기초부터 다져라, 모르겠으면 반복 학습해라, 영상을 보고 이해가 안 되면 계속적으로 반복 청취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망각하고 있다면 결코 성공하는 투자에 다가갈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아무리 좋은 기법서라도 이 기법을 내 것으로 만들지 않는다면 절대 좋은 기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가스텔바작 급등 VI 걸렸었죠. 네, 그래서 노력하시는 분과 노력하지 않는 사람, 노력을 통한 나의 수익을 창출해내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하시는 분과 공부하지 않고 단순히 수익을 내기 위해 급급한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과의 차이는 반드시 있겠습니다. 가스텔바작 2차 VI 저점 매수 타점 딱 잡아놓으니까 반드시 상승한다. 네, 파동을 만든다 말씀드렸습니다. 노력을 하세요. 항상 공부하시고 타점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노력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그렇게 해서 내가 수익을 내려고 해야지, 남이 짚어주는, 제가 짚어주는 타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공부해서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